자, 여기는 또 새로운 어떤 벽면에 와서 달모가, 달마도가 그려진 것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찍었습니다. 아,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면 동일 여인숙, 아, 옛날에 그 쉬었다 가는 곳, 우리의 휴식공, 간이 휴식 공간. 아, 자, 이렇게 문에도 그리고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독도라는 또 글씨도 새겨져 있고 써져 있고, 저 저기도 보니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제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저기도 그려져 있고, 여기도 시멘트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음, 또 여기도 모서리에 이렇게 또 그려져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다 여기는 철수가 되는 곳입니다. 자, 여기에도 그려져 있고, 대문에도 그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그 성남동, 울산 중구 성남동 쪽에 자, 개발이 되고 있고, 어, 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이렇게 철거 공간의 벽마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독도 딘장, 이 경상도 사투리죠. 독도 딘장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면 독도의 이사부길, 아, 이것도 안용복길, 어, 이렇게 어, 요 모서리에도 달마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 철거하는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담쟁이 풀 사이로 이렇게 제가 그렸습니다. 자, 여기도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아, 레인보우 모텔입니다. 모텔 벽면에 이렇게 달마도가 선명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그려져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자, 여기 있는 달마도는 뭐, 뭐 시골 그 뭐 아니면 독도 어부들의 그 어떤 <laughs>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여기도 담쟁이 풀이 독도 오징어를 이렇게 다 지금 중간으로 지나갔습니다. 네, 여기도 그렇고. 그려놓은 지가 오래된 거는 작년에 그렸으니까 한 일 년 넘었죠. 그렇다 보니까 담쟁이 풀들이 이렇게 작품 위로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 공간을 이용해서 달마도를, 독도 어, 강치, 독도 강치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우리 그 시내 쪽에 큰 공사 현장이 이렇게 보이죠. 자, 어, 우리나라는 지금 개발 중입니다. 여기는 보면 으뜸중구 주민중심 행복도시로 이렇게 예, 슬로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모텔, 옛날에 모텔이었던 자리죠. 어. 여기에 보면 이렇게 어.
달마도가 그려져 있었는데 비가 와서 허물어졌습니다. 이는 바리케이트식으로 지금 여기 보면 독도 달마이지. 이거는 독도 그 새해 때 어, 초에 이천이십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토끼를 그리고 여기는 또 달마도를 그렸습니다. 이게 지금 달마도였는데 아, 비가 오고 풍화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허물어졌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어, 여기는 조금 남아 있는데 이쪽은 보니까 어, 달마인지 뭔지 잘 구분이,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어, 참, 예술의 흔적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보면 토끼 달마가 그려져 있죠. 원래는 또 토끼의 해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다 이렇게 쇠사슬로 문을 잠겼습니다. 어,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도 보면 어, 이렇게 작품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젠 뒤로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거울은 아닌데 유리 속에 제가 비치죠. 어. 자, 이쪽으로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달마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어, 전봇대에도 그려져 있고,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자, 희미하게 안 보이는 것도 있죠. 선명한 것도 있고, 또 모서리 쪽에 어, 이렇게 달마도가 있습니다. 이는 옆모습인데 엄청 겁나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빗물에 허물어졌습니다. 자, 여기는 이 세멘트를 요철로 부분로 요철식으로 튀어나오고 이래서 울퉁불퉁합니다. 독도여 영원하라. 응. 자, 재밌죠? 예. 자, 여기는 음.
자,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독도 달마의 집입니다. 자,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